Let's get this show on the road.
상공비도 한번 노려볼 만하네. 오면은. 오. 아, 아니구나. 잘못 봤네. 내가 과연 죽을까 살까? 아, 이건 아니야. 아이씨. 엄마? 저 천칠백 뭐냐? 오, 뭐야, 일팔삼 저기가 관통이 돼? 뭐야? 나 방금 여기 그냥 나는 비관통 때리려고 그냥 볼때기 때렸는데 이게 왜 관통이 돼요? 이백삼십 밀리미터 밖에 안 되는데? 어디 맞은 거야? 아니, 이백삼십 밀리미터로 볼따구가 뚫려요? 내가 평소에 미디움 탈 때 한 번도 안 뚫리던데 어떻게 맞은 거지? 아, 졸라 쏘고 싶다. <laughs> 쏘고 싶은데. 아니? 아니야, 최대 관통으로도 답이 없지. 골탄으로도 못 뚫었는데 내가. 스플래시! 흥! 나 스플래시 오 미터야. 자주 포라고. 땅 쏘면은 데미지가 사오백씩 들어가지. 나 자주 포라고. 야이백이? 음. 님 잠깐만요. 우리 얘기 좀 합시다. 깔깔깔깔. 유후. 뚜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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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 뿌앙! <laughs> 아. 아. 야, 살려줘 이 쓰레기들아. 빨리 나 안 살려? 건방진 녀석들. 자주포가 나를 노릴 거란 말이야. 아, 빨리 가. 사공공오. 왜 안 가네.
Super ultra hyper action shot! 야, 해시가 좋은 점은 이거다. 고폭탄처럼 쓸, 고폭탄이 자주포처럼 데미지가 들어가네. 이게 마, 왜 맞냐고요? 운빨 게임이잖아. 이게 무슨 실력발 게임이야. 운 좋으면 다 맞는 게임인데. 운이 좋으니까 노조준으로 맞는 거지. 운빨 게임이에요, 운빨 게임. 이 게임은 운 좋은 사람이 잘하는 게임이에요. 실력은 별로 필요 없어요. 운 좋으면 장땡이요. 아이, 우리 닌자 형님께서 또 이 늦은 새벽에 어연일로. 안녕하세요. 헛딱구지. 버버범. 한 번 더 관통하고 싶은데. 음, 가야 되나? 제가 나올 일은 없겠지? 그냥 가자. 뿌범 뿌범. 운이? 게임이 끝나버렸네? 그래도 이번에 꿀 좀 빨았네요. 저 티 육십이가 꼴리꼴릿하다. 매우 먹음직스럽다. 피가 천구백오십이야. 에이, 만피를 때려야지. 에이, 무슨 딸피를 때려요. 아니야, 천사백으로 만족할 수 없어. 헛! 어, 지성. 관통이 안 뜨네. 깔깔깔깔. 아, 한번 노렸는데. <laughs> 안 뜨잖아. 이런.
관통이 두 번인가요? 음, 보자. 세븐은 비관통 오백, 비관통 스플래시 삼백. 얘가 관통 난 게 되게 신기하다. 어떻게 관통 난 거지? 일팔삼 여기 포탑 요 오른쪽에 때렸거든요? 이상하네. 얘가 관통 천오백. 야, 어떻게 맞춘 거지 저거? <laughs> 평소에 안 뚫, 안 뚫리던데. 재수가 좋았나봐요? 나도 어디 쌌는지 잘 모르겠다. 운빨인가봐. 그래.